안녕하세요, 권은혁입니다. 오늘은 이 변신 로봇을 접어볼 거예요. <coughs> 이걸 우선 이렇게 펴고 이렇게 하면 변신 로봇이 이렇게 완성되는데요. 그리고 집도 돼요. 짜잔. 보통 자동차 모양을 하고 있어요. 아, 제가 이걸 어떻게 했냐면 펜으로 했어요. 잠깐만요. 어? 내 펜. 여기 있네. 이걸 네, 이렇게 하면 더 멋지겠죠. 네, 그렇게 하고 우선 이건 넘고 지나가고 우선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삼각형. 이야, 그 다음에 펴고 또 옆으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됐죠? 십자가 모양이 됐죠? 그럼 요게 이 중심선에 맞춰서, 아니 아빠 말 못 들었어.
여기 있습니다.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아, 하지 말라. 네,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네, 그리고 그게 뭔데?
이렇게 합니다. 이걸 이렇게 돼 있었죠?
인터넷
그럼 이걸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쉬워요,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근데 이걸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변신했어요. 길쭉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죠? 이 상태에서. 네, 여기 벼슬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쉽죠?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면 짜잔, 완성이 아니라 거의 다 돼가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쪽도 똑같이. 이거 처음에 잘 접어야 잘 나오거든요. 저는 이렇게 됐어요. 네, 그건 모르고 그 상태에서 미니 갈죠. 네, 이쪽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반접고 또 이쪽으로 반접으면 돼요. 조금 빨리 할게요. 저 시간이 다 되겠다. 그럼 여기 이렇게 돼 있죠. 모아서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됐죠? 그걸 옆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선 있죠? 그걸 이렇게 접어요. 그리고 이걸 펴고 펴고 이걸 벌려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반대쪽도 해볼까요? 빠른 화면, 빠른 화면으로 가고 싶어요. 빠른 화면으로 가자. 빠른 화면으로 가자. 빠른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그럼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럼 여기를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럼 뒤집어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하는 거네요. 이거 준비됐죠? 이걸 아까 했는 거 보셨죠? 그럼 이렇게 돼요. 네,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해서 여기를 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해서 이쪽으로 한 다음에 이쪽도 다 색칠해요. 가볼게요. 제가 착하니까 빠른 화면으로는 안 갈게요. 그럼 예상과 똑같이 이렇게 돼요. 또 이쪽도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펼치고 이쪽만 또 색칠한다 했죠? 그럼 해볼까요?
네, 이건 다음에 바로 접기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조금 말려야 돼요. 네, 그럼 이렇게 되죠. 이거 한 다음에 워메! 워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네, 그대로 여기 이걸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꺾어서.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이쪽까지 꺾어서 접어주세요. 세모랑 세모랑 키스를 하게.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선 있죠? 선 보이죠? 그걸 뒤로 이렇게 꺾어 접어주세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 벌써 모양새가 다 된 것 같죠? 짝짝. 네, 그 다음에 여기 눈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저도 그려볼게요. 네, 그러면 완성! 헤헤, 까!